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만옥가든 우리 고객님.
만옥가든입니다. 네, 너무너무 덥죠.
네.
그래도 뭐 이제 말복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. 말복 지나면은 좀 수그러들겠죠. 조금만 기다리시면 지나갈 겁니다. 네, 근데 내일 모레 비도 오고 이렇게 하면 좀 더위가 한풀 꺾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번엔 아주 실용적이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포터, 네, 남방 되겠습니다. 네, 포터 남방.
얘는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?
네,
큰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.
네네네, 네네.
큰 분들이. 그리고 이 디자인이 진짜 인기 상품.
아주 인기 있는 디자인입니다.
그리고 이 원단이 올해 진짜 완전히 또 인기 상품.
그렇습니다.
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.
네, 네네, 네,
다들 이거는 진짜 원단을 또 주문 오면 그냥 또 일주일이 열흘 기다렸다 짜서 보내도 너무 좋아요.
그렇습니다.
거기다가 우리가 목선 있잖아요.
네,
막 이렇게 남방처럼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요.
네,
이 목선 진짜 이뻐요.
그렇습니다.
그리고 카라도 적당한 카라고 우리가 또 시원해 보이라고 자개 단추를 약간 화이트 칼라로 해갖고 너무 좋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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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거기다가 우리가 큰 사람까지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은 또 여기서 카라 조금 들면요.
네,
여기서 우리가 이제 핀탁을 잡아요.
네,
핀탁을 한 세 줄쯤 잡아서 여기가 조금 주름이 잡혀요. 약간 사링이 들어간다고 그러지?
그렇습니다. 네,
사링이 핀탁을 잡아가 똑같이 여기도 이 카라 들면 여기 핀탁을 잡고 여기 사링이 들어가요.
그렇습니다.
그러면 요 모양이 상당히 이뻐요. 요 가슴선 있는데 요게.
네, 네, 네,
그리고 이제 길이가 다른 애들보다 좀 길어요.
네, 네, 네,
진짜 이게 허리죠? 여기 허리에서 많이 들어오면서 상당히 사이즈가 약간 후리아식으로 퍼지는 거.
네, 네,
거기에다가 이제 소매단도 너무 멋있죠.
네,
절개를 해서 누구나 좀 큰 사람이 뒤에가 더 길어요. 우리가 뒤에 보면 절개를 해서요.
네, 네,
사링을 전체적으로 많이 잡았어요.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렇게 펴보잖아요.
맞습니다. 네, 네.
요 모양이에요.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진짜 네네.
한번 뭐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제 뭐 이거는 그 사이즈가 조금 큰 분들도 아주 좋아하시거든요. 네, 이렇게 기장이 뒷기장이 약 한 70cm 가량 되고요. 가슴 반품이 약 60이 넘습니다. 그러니까 뭐 88 가까이까지 입을 수 있고요. 근데 이게 앞기장은 60 한 1, 2 정도 됩니다. 이게 앞뒤 기장이 좀 편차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또 멋진 그런 모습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이건 가슴 품이 122 뭐 되기 때문에 이렇게 66에 입어도 딱 자기 옷 같은데 이걸 88도 입으시는 겁니다.
진짜. 너무 좋죠.
그래서 이 디자인이 아주 인기입니다. 네, 예, 이건 CR 포터 블라우스 되겠습니다. CR 포터 블라우스. 그리고 이거는 원단 재질상 CR인데 늦게까지, 네, 10월 달까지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, 네, 그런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
그럼요. 입죠. 입죠.
그리고 가격은 너무너무 시원하고 착한 가격 드립니다. 59,000원 특가해 드립니다.
네.
네, CR 포터 남방. 네, 그리고 이 바지는 린넨 와이드 통바지 되겠고요. 린넨 와이드 통바지는 79,000원 드립니다. 이렇게 입으시면 아마 시원하고 실용적인, 네, 그런 모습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.
네.
디자인이 뭐 만옥밖에 없는, 어디도 없는 그런 것입니다. 이게 뭐 이렇게 제가 뭐 3만 원에 드리든 5만 원에 드리든 7만 원에 드리든 뭐 만옥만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희소 가치가 있어서 입으시는 보람이 있으실 겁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.